네, 안녕하세요. 쿼드로폴리스 게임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쿼드로폴리스는 2명에서 4명까지 진행할 수 있는 캐주얼한 전략 게임이에요. 게임의 첫인상을 말씀을 드린다면 미니빌이 좀 이렇게 뽀대나게 커진 그런 버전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미니빌 본판에 확장 넣어서 하는 플레이를 즐겨 하신다면 쿼드로폴리스도 좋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보기도 훌륭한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일단 박스를 열면 안에 이제 게임을 진행할 때 타일을 넣고 이렇게 뽑게 되는, 이렇게 타일을 넣고 뽑게 되는 이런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게임하는 내내 그 centerpiece가 되죠. 센터 보드가 돼요. 나중에 이렇게 타일을 이렇게 올려놓고 라운드를 진행하게 되는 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글 설명서, 그 다음에 요 안내지가 들어있는데 요거 중요해요. 우리가 이 게임 이제 뭐 점수 보드니 뭐 이제 개인 보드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트레이가 요 박스 위에 딱 맞죠. 이렇게 되면은 이 게임을 갖고 이동할 때 이렇게 세워서 이동한다 해도 타일이 빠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거를 맞춰주는 게 뭐냐면 원래 이 펀치보드들이 여기 안에 이렇게 가득 이렇게 딱지 뜯듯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보드를 떼고 난 그 보드를 버리지 마시고, 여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보드가 어마어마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채워 넣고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 트레이를 위에 이렇게 올려 놓으면 이렇게 딱 떨어지게 안성맞춤 되도록 디자인을 해놨어요. 그래서 타일판을 버리지 마세요 라고 하는 이 안내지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뭐 보시면 이제 게임 끝나고 워크시트, 점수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그득그득합니다. 보기 아주 그냥 뽀대 훌륭하죠. 자, 이제 그 게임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쿼드로폴리스는 클래식 모드, 그러니까 이게 좀 쉬운 버전이야. 클래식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expert 모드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클래식 모드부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클래식 모드 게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는 2인에서 4인까지 진행 가능한데요. 일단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이제 우리의 개인 보드 하나, 그 다음에 각자 이렇게 개인 보드 하나와 점수판 하나를 같이 받고 시작을 하거든요. 여기 이제 centerpiece고, 그래서 이렇게 4명이서 게임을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하고 이 스크린으로 한번 맞춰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선 이걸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드를 보시면, 이 이제 박스 안을 보시면 이렇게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5라운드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어요. 클래식 모드에서는 4라운드까지만 진행해서 요 5라운드 타일은 사용하지 않아요. 요건 이제 expert에서 사용할 거고, 그 다음에 위에 보면 두 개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여기 보시면 타일 잘 보이실지 모르시겠지만 여기 귀퉁이에 이렇게 보면 클래식이라 써있고 약간 색깔이 뭐라 그러죠? 이거를 세피아라 그러나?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는 클래식 모드로 게임을 할 때 넣어서 이 본판에다가 이렇게 섞어서 같이 진행을 하면 된다는 얘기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expert를 하시게 되면 이제 색이 좀 많이 구분되는 거 아시겠죠? 예, 여기 expert. 저 expert는 여기 또 expert라고 쓰였어요. 이 친구들을 이 본판에 넣어서 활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구분하기 위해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게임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분리해 두시면 다음 게임 할 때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게임 설명을 위해 1라운드 본판과 클래식 타일을 골라서 일단 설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게임 보드 클래식, 이게 양면인데요. 이렇게 검정면으로 할 때는 expert 모드로, 그 다음에 이제 클래식 모드로 할 때는 이 자기 색깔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저희 설명하는 곳이 노랑이잖아요. 일단 노랑을 우리 한벌 꺼내놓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타일을 잘 넣고 섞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랜덤으로 뭐 놓는 방향 어딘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일단 우선 뒤집어서 놓습니다. 이게 4인 플레이를 하실 때는 그냥 후루룩 그냥 뒤집어 놓고 내용이 다 보이도록 하시면 되는데, 4인 플레이가 아닌 경우에는 사용하는 타일과 아닌 타일이 구분이 되거든요. 자, 그 설명을 위해서 일단은 뒤집어 놓고 이따가 여는 방식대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 클래식 1라운드 타일 배치가 완료가 됐어요. 자, 지금 보시면 타일 등짝에 다 111 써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들이 이 코너에 보면, 쪽 처리가 잘 보이실려나요? 여기 타일의 코너에 보면 여긴 4라고 쓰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왼쪽에 3, 4라고 쓰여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3인, 그러니까 만약에 2인 플레이를 한다 치면 3, 4와 4는 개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집을 때 이 친구들, 만약 2인 플레이를 한다 치면 3, 4와 4가 적혀져 있는 이 타일들은 뒤집지 말고요. 나머지 것들만 뒤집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상태가 되면 2인 플레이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 각자 플레이를 하실 사람마다 이렇게 자기 색깔에 맞는 개인 보드와 이 건축가 타일, 그 다음에 점수 시트 요렇게 갖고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른 분도 이렇게 갖고 시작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3인 플레이를 한다 그러면은 여기 3 혹은 4라고 쓰여 있는 이 타일까지 뒤집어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3, 4, 3, 4. 자, 이러면 3인 플레이까지 준비가 완료된 거예요. 만약에 4명이서 플레이를 다 한다? 그러면 모든 타일을 뒤집어 놓고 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1라운드 진행 준비가 완료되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 플레이를 시작을 해보는데요. 일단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선을 정합니다. 자, 만약에 선을 정해서 제가 선이 되었다 그러면 이 선 마커를 가져오면 돼요. 자, 그러면 첫 라운드에 이제 제가 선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요번 1라운드 진행은 제가 계속 선이 될 거예요. 이 선이 움직이려면 다른 플레이어 누군가가 여기 타일 중에서 왼쪽에 선 마커 그려져 있는 이 아파트 타일 보이세요? 이거를 누군가가 먹어가면 즉시 얘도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라운드 진행할 때 이 사람이 선이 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선이고요. 각자 건축가 타일을 4개를 받아오는데 보시면 여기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건축가 타일을 파견을 해서 이 타일을 먹어오는 거고요. 게임의 진행은 총 클래식 모드이기 때문에 4라운드를 진행을 할 거고요. 4라운드 끝나고 나서 모두가 끝나고 나서 이 점수, 요거네요. 4라운드 끝나고 나서 이 클래식 모드에 따라서 이제 점수 계산 방법에 따라서 점수 계산을 해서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진행은 어떻게 하냐면 자기 순서가 되면 라운드의 진행은 어떻게 되냐면 각자 모두가 이 건축가 타일 4번을 쓰면 그 라운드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4인풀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제 순서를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자, 저는 이제 일단 여기서 내가 먹고 싶은 타일이 뭔지를 일단 계산을 해야겠죠. 저는 지금 이 타일이 먹고 싶어요. 요 아파트 타일, 요걸 먹어오면 사람 자원도 3개를 준다라고 되어 있어서 저는 사람 자원을 좀 먹고 싶어서 이걸 먹고 싶어요. 그럼 이걸 먹어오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 자, 제 건축가 타일 중에서 1번이라고 쓰여 있는 게 있어요. 이 1번을 여기 요 줄에 파견을 시키면 한 칸, 요 라인으로 한 칸 이내를 데려옵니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먹어올 수 있는 거예요. 혹은 자, 건축가 타일 중에서 3칸 있어요. 3칸을 이 라인으로 파견을 해도 세 번째 타일이 공통이 되죠. 여기서 이렇게 파견을 한다 해도 세 번째 타일이 될 거예요. 만약에 이쪽 끝에서 와도 되겠지만 이쪽 끝에서 먹으려면 저한테 필요한 건 1, 2, 3, 4, 5인데 지금 5는 없어요. 클래식 모드에서는 4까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은 안 되겠죠. 그래서 1로 놓을까? 그러니까 여기서 1로 먹을까? 혹은 여기서 3으로 먹을까? 이 결정을 하는데요. 그 결정에 미치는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 요 쿼드로폴리스예요. 자, 쿼드로폴리스 개인 판을 보시면 요렇게 여기 보라색으로 구역이 있고 주황색, 핑크, 그다음에 그린 이렇게 네 가지 색깔 구역으로 나눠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네 가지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숫자가 있습니다. 1라인, 2라인, 3라인, 4라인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혹은 또 1라인, 2라인, 3라인, 4라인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만약에 제가 1로 이 집 타일을, 아파트 타일을 먹어왔다 그러면 1라인에 반드시 놔야 됩니다. 이렇게도 1라인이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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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라인 놓을 수 있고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제가 만약에 이걸 1로 이렇게 먹어왔다 치면, 그죠? 1, 1, 1, 1 이렇게 먹어와도 되고요. 먹어와서 여기 이렇게 배치를 해도 되고, 요 1라인에 맞는 1, 1, 1, 1 반드시 이 먹어온 타일의 숫자와 관련된 곳에 반드시 건설을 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로 놓겠다고 결정을 했어요. 1 매치가 됐으니까 그렇게 되면 내려놓고 즉시 자원을 받아옵니다. 자, 이 타일이 주는 자원이 사람 자원 3개니까 즉시 이렇게 3개를 먹어옵니다. 이것으로 제 턴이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의 첫 턴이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받아온 아파트 타일을 보시면 나중에 게임이 종료 후에 점수가 되려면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활성화를 위해서는 이 자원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 어디에? 여기에 이렇게 자원이 하나 올라가야 점수 계산할 때 이 타일이 유효한 거예요. 만약에 점수 계산하는데 여기 이제 다 깔리고 이제 점수 계산할 때 없다 그러면 이 타일은 점수 계산 직전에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타일을 가져오고 해당하는 자원들을 받아왔고요. 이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요 연료, 이 연료가 필요한데 이것은 다른 타일을 먹어와야 생기겠죠. 그래서 지금 아직 활성화는 못 시켰지만 자원은 즉시 받아옵니다.
그래서 1로 먹어왔기 때문에 1라인에 충실하게 맞춰놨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이 감독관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항상 지금 방금 누군가 먹어갔다면 그 자리로 감독관이 가게 되고요. 다른 플레이어들이 또 먹어가면 어딘가 비는 그 자리에 또 이렇게 즉시 즉시 옮겨 다닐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어떤 의미, 이 감독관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제 다음 플레이어의 이제 그 턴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자, 만약에 이제 파랑이가 이 공원 타일을 먹고 싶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2로 요 두 번째도 공원 타일이니까 2로 저는 공원 타일을 먹고 싶어요 라고 해서 먹어갈 수는 있으나 안 돼요. 왜냐면 이 지금 선택한 이 라인에 감독관이 있는 거예요. 방금 여기서 무언가 건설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는 뭔가 잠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독관이 요 라인을 이렇게 지금 둘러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나의 건축가를 파견시켰는데 이 화살표의 방향으로 감독관을 지나가게 된다 그러면 선택할 수 없어요. 그러면 요 라인은 선택할 수 있냐? 있죠. 왜냐하면 요 화살표의 방향으로 감독관을 만나지 않으니까요. 동일하게 요 라인으로 선택도 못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같은 얘기겠죠. 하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건은 언제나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감독관의 역할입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진짜로 이제 두 번째 타일. 자, 두 번째 파랑색은 짜잔, 이 공장 타일이 먹고 싶대요. 그래서 가져가서 1에 배치를 했고 즉시 이동해 옵니다. 자, 초록이고요. 초록이는 짜잔 해서 요 아파트 타일이 먹고 싶고요. 지금 만나지 않으니까 할 수 있죠. 먹어가고 즉시 넘어오고 가져가고 해당하는 자원들을 다 받아가고, 그 다음에 저게 선 마커가 있었기 때문에 선 마커도 넘어갑니다. 다음 2라운드 진행할 때는 그린 친구가 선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다시 저의 순서가 됐다고 한번 해봅시다. 우린 이번에 아직 2와 4와 3이 남아있어요. 이것으로 우리는 봅시다. 이렇게 해서 공원 2로 먹어왔고요. 2로 넘어오니까 하나, 둘, 두 번째는 먹어오고, 건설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라인에 맞춰서 놔야 한다. 요 라인이거나 요 라인이면 되는 거죠. 근데 공원의 점수는 아파트와 인접해 있어야만 점수가 되기 때문에 저는 요 이 라인, 인접한 라인에 이렇게 선택을 한 거예요. 원래 여기다 놓으려고 의도를 갖고 먹어온 거죠. 자, 라운드의 진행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각자 모두 이 건축가 타일을 모두 사용하게 되면 요번 1라운드가 마무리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진행 방식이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이제 점수 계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점수가 나오는 타일은 총 6가지가 있고요. 지금 첫 번째 이 아파트 타일로 점수 먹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1, 2, 3, 4 이렇게 층수로 올라갑니다. 아파트니까요. 그래서 게임 끝나고 나서 1층인 것들은 1점, 2층인 것은 3점, 3층인 것은 6점, 4층인 것은 10점으로 카운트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 계산합시다. 그러면 각자의 아파트 점수를 층수를 세서 개별 개별 점수를 합산해서 그 점수를 이제 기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원 점수인데요. 공원은요, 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가 몇 면이 인접해 있느냐이에요. 그래서 한 면만 다 있으면 2점, 그 다음에 두 면이 다 있으면 4점, 세 면이 다 있으면 7점, 네 면이 다 있으면 11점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점수 계산할 때 공원 점수 계산합니다. 그러면 공원 하나씩 탁 집어서 아파트가 몇 면이 다 있냐에 따라서 뭐 요거는 4점이고요. 요거는 세 면 다 있으니까 7점이고 합이 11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쇼핑몰이고요. 쇼핑몰은 지금 보시면 쇼핑몰 위에 사람 자원이 몇 개가 올라가 있느냐예요. 자, 사람 자원이 하나가 올라가 있으면 1점, 두 개가 올라가 있으면 2점, 세 개가 올라가 있으면 4점, 네 개가 올라가 있으면 7점 이렇게 계산하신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 공장 점수. 자, 그 다음에 공장 점수는요. 공장과 인접해 있는 쇼핑몰 하나당 2점. 그리고 공장과 인접해 있는 항구당 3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점수표의 사례로 보면 총 이 공장 하나 건설로 몇 점을 확보했다? 자, 쇼핑몰 2개니까 4점, 항구 2개니까 6점. 그래서 총 10점을 획득한 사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관공서입니다. 관공서는요, 지금 시작할 때 설명드렸듯이 자기 개인 보드가 이렇게 네 등분이 색깔이 되어 있어요. 그 각 섹터마다 관공서가 하나씩 건설할 수 있어요. 건설은 뭐 두 개도 세 개도 할 수 있지만 점수상 유효한 것은 섹터당 하나가 유효한 거예요. 그래서 한 구역에 지어져 있으면은 2점, 두 구역에 최소 한 개라도 지어져 있으면은 한 개씩이라도 지어져 있으면 5점, 세 구역이면 9점, 네 구역이면 14점입니다. 라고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항구고요. 항구는 자, 가로, 세로 각각 제일 긴 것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가로, 세로로 여러 개로 내어줄 수 있는데 가장 긴 가로 점수 한 번, 가장 긴 세로 점수 한 번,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사례로 되어 있는 걸 보시면 가장 긴 가로가 4개잖아요. 그럼 12점. 가장 긴 세로가 2개잖아요. 그러면 3점. 그래서 총 합이 15점인 계산의 예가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점수 계산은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진행하시거나 점수 계산하실 때 혹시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지점 몇 가지만 언급하고 클래식 모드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아파트 건설 방식이에요. 자, 아파트는 위로 올려야지 점수가 되잖아요. 자, 이게 2개일 때, 3개일 때, 4개일 때 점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 올릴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를 들어 우리가 예를 들어 점수 계산 설명을 위해서 만약 이거를 뭐 이렇게 2로 먹어와서 이렇게 자원 하나가 이렇게 생겼다 쳐봐요. 그러면 이제 이 자원이 이렇게 투입이 되는 거죠. 아파트에. 이 투입은 언제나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있다가 딴 데로 빼셔도 되고요. 공원에 있는 요 마크 하나라는 뜻은 뭐냐면 우리가 게임이 종료 다 되고 났는데 여기 건물 활성화를 하고도 이런 자원이 남잖아요. 그럼 이런 자원 하나당 마이너스 1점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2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공원은 요 연료 자원 하나를 소비를 해줘요. 이제 그린이 우리가 자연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해석해준다고 하고요. 요것은 만약에 남으면 마이너스 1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아파트를 활성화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고 여기에 한 층 더 올리고 싶어요. 그럼 여기 한 층 더 올리려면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게 뭐죠? 이 먹어오는 우리가 이 아파트 타일을 먹어올 때 몇 번을 파견하느냐가 중요하죠. 지금 여기에 고정해서 올리려면 1로 먹어오거나 4로 먹어와야 되는데 4로 먹어와야 된다는 가정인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미 1은 썼으니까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2, 3, 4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건 거죠. 그럼 4로 선택을 해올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다음 라운드 돼서 4로 선택해서 이걸 먹어오고, 자, 우리 감독관 일로 파견하고 여기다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올렸어요. 자, 올렸고 지금 타일이 두 개가 됐지만 자원은요, 하나면 모두가 활성화가 됩니다. 타일이 두 개가 됐다고 해서 여기 여기 필요한 자원 각각 하나씩 하나씩 다 올려야 될 필요 없고요. 하나면 모두 자원이 충족됩니다. 활성화가 돼요.
자, 이렇게 됐고 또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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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했고 다음 다시 제 순서가 됐어요. 제가 여기에 3층을 올리고 싶은 거예요. 3층을 올리고 싶은데 지금 저한테 1이나 4 타일이 있나요? 없죠. 그러면 못 먹어올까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이 아파트 건설에만 적용되는 방법인데요. 제가 지금 올릴 층이 3층이잖아요. 그 층수와 이 건축가의 숫자가 동일하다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긴 1층, 2층이고요. 1번과 4번의 건축가 번호가 있는 타일, 이 건축가 타일은 없지만 다행히 층수가 맞아서 파견을 해서 3을 먹어오고 감독관을 즉시 이동시키고, 요 감독관 이동시키는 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1, 4는 아니지만 3층 2기에 올라갈 수 있다. 자, 이게 아파트 건설에서의 하나의 이제 독특한 예예요. 다른 이제 규칙이에요. 자, 이제 요번 라운드에 저는 이렇게 네 개의 건축가 타일을 다 활용한 거예요. 이제 4인 플레이니까 반드시 다른 플레이어들도 이걸 다 활용을 했겠죠. 자, 가정 이제 다 우리가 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되고, 저는 여기 이렇게 아파트 타일 3개와 뭐예요? 공원 타일 하나를 먹어서 이게 총 4개의 타일을 획득하는 것으로 이번 첫 라운드를 마무리했어요. 그러면 이제 모두가 자기 건축가 타일들을 회수해 옵니다. 각자 이렇게 다 돌아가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이거보다 훨씬 적은 타일이 남겠죠? 다 가져갔다고 가정해야 되니까. 그리고 남은 타일이, 그러고도 몇 타일이 남거든요. 자, 이게 남은 타일들은 쫙 수거해서 바깥으로 빼놓고 이제 2라운드 준비를 하면 됩니다. 2라운드 준비란 역시나 그 2라운드 본판 타일에다가 클래식 모드 타일을 주머니에 넣고 잘 섞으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요번 라운드에 저는 이렇게 네 개의 건축가 타일을 다 활용한 거예요. 이제 4인 플레이니까 반드시 다른 플레이어들도 이걸 다 활용을 했겠죠. 자, 가정 이제 다 우리가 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되고, 저는 여기 이렇게 아파트 타일 3개와 뭐예요? 공원 타일 하나를 먹어서 이게 총 4개의 타일을 획득하는 것으로 이번 첫 라운드를 마무리했어요. 그러면 이제 모두가 자기 건축가 타일들을 회수해 옵니다. 각자 이렇게 다 돌아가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이거보다 훨씬 적은 타일이 남겠죠? 다 가져갔다고 가정해야 되니까. 그리고 남은 타일이, 그러고도 몇 타일이 남거든요. 자, 이게 남은 타일들은 쫙 수거해서 바깥으로 빼놓고 이제 2라운드 준비를 하면 됩니다. 2라운드 준비란 역시나 그 2라운드 본판 타일에다가 클래식 모드 타일을 주머니에 넣고 잘 섞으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다 배치를 하고 이제 선은 이제 우리 아까 그린 친구가 가져갔잖아요. 그 친구부터 또 선이 되어서 동일하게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4라운드를 진행을 하면 게임이 종료되고, 종료된 이후에 이 점수 계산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 타일 중에서 자원 대신 이렇게 점수를 부여해주는 타일들도 있어요. 그래서 게임 종료 시 계산할 때 요 타일들에 있는 점수들도 포함해서 점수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으로 클래식 모드, 쿼드로폴리스 클래식 모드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